부자가 될 수 있는데 장외주식 왜 안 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영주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장외주식에 대하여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25년 동안 이 시장에 있으면서 잘된 주식과 안 된 주식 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 어찌 주식이 잘만 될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안 된 주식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서로 교차하면서도 25년을 이 장외주식을 지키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줬다는 것이죠. 또 부자가 되는 길을 보여줬다는 것이고, 어느 시장보다 매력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이 장외주식의 25년을 지키고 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하락기입니다. 특히 공모주 시장이 하락이면서 공모주 주식에 1억을 넣은 사람이 5주 또는 4주를 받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주식을 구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장외시장에 너나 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좀 더 체계적인 장외주식 알리기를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장외주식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1차적으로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외주식은 무섭다, 어렵다, 그리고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장외주식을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반드시 또 장외주식을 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장외주식의 놀라운 수익률, 그건 거래소 코스닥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장외주식의 수익률은 10배, 100배까지 있습니다. 만약에 거래소 코스닥 주식이 10배의 수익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현재 지수 포인트가 10,000포인트, 2만 포인트 가야 됩니다. 그러나 10,000포인트 이상의 지수가 가기 위해서는 남북통일이 돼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 코스닥에서는 이 장외주식의 수익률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장외주식 몰라서 안 하신다고요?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장외주식은 흙수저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장외주식에 기본적으로 가장 놀라운 수익을 보이고 있는 주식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크래프톤, 5년 전에 10,000원짜리 주식이 현재 140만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비상장에서 구입한 카카오 게임즈 주식은 10,000원이었습니다. 상장된 종가가 8만 1,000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또한 장외주식은 이미 부자들의 세습수단도 되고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 또는 현대자동차그룹의 정의선 부회장이 장외주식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투자한 돈은 상당히 작지만 이 돈들이 현재는 몇 조 이상의 금액으로 그룹의 경영권을 장악하는 데 커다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 SDS가 상장 전에 이재용 부사장이 103억 원을 출자했습니다. 이 주식은 3조 원의 가치가 되었고, 정의선 현대자동차 부회장의 현대글로비스 출자 금액이 29억 9,300만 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돈들은 후에 상장 후 3조 6천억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장외주식의 수익률입니다. 장외주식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처럼 위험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상품이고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 안내자비가 필요한 것이죠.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 장외주식의 성공 길라잡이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자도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바로 장외주식입니다.